그러니까 어쨌든 여러분 모습도 끊임없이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엄마는 어, 보통 여자 키인데 체중이 90kg가 넘어요 엄청 뚱뚱합니다 그 아버지 그 어머니 사이에서 이게 나왔는데 어, 여러분은 나만 보면 좀뭐 어색할지 모르지만 우리 집안 내력을 알면 상당히 이게 잘 나온 겁니다 이거 에, 이게 108, 190의 아버지 90kg가 넘는 어머니 사이에서 에... 180에 8... 87kg. 아주, 어... 양호하게. 이거는 내가 노력의 결과예요. 만약에 제가 노력하지 않으면 몸 부응시키는 거 간단해요. 저녁에 자기 전에 라면 두 개씩만 끓여 먹고 자면 우리는 톤으로 나가버려요, 체중이. 뭐몇 k 로냐몇 톤이요? 이렇게 나가. 그냥 끊임없이, 끊임없이 노력하고 노력하니까 그나마 요만큼이라도. 어, 여러분, 어, 운명을 최대한 좋은 노력으로 커버해 가시기를 바래요 어, 어, 어. 운명을 최대한 좋은 노력으로 커버해 가라. 시작. 어, 건강도, 건강도 운명과 노력 있다. 뭐도? 어, 건강도. 어. 2 1세기의 첨단 과학 시대에도 병원에 가면 의사들이 꼭 묻죠. 가족력을 묻습니다. 가족력. 아버님 살아계십니까? 네. 돌아가십니까? 네. 무슨 병으로 돌아가십니까? 어머니는 살아계십니까? 아니요. 돌아가. 네. 문병으로 꼭 물어. 왜 그러냐? 그 어머니 아버지의 질병이 전혀 관계가 없지 않을 수도 있다는 거죠. 그렇다고 해서 뭐 아버님이 뭐 아무리 죽으면 자식이 아무리 죽는다. 그건 아니고. 관계가 충분히 있을 수가 있다. 그게 유전적으로, 유전적으로. 그러니까 나는 가만히 보니까 노래 잘하고 키 크고 운동신경 있고, 뭐 이런 건 이제 유전적으로 좋은 건데, 머리 빠지고, 이거는 유전인자가 조금 이제 좀안 좋았던 것 같아. 근데 희소식을 또 하나 가르쳐 드릴게. 인간의 과학이 이제는 운명도 바꾸게 생겼어. 그게 뭐냐? 이제는. 내 유전자에서 40이 되면서 빠지는 머리를 유전자를 바꿔가지고 안 빠지는 걸로 바꿀 수가 있다면 조금만 더 지나가. 어허이 뭔 말인지를 알아들어야 되는데. 할렐루야. 그러니까 이 인간이라는 게 이게 아주 과학이 어마어마하게 발달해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전은 아니면 뭐 운명은 또 영향이 있는데 제가 어 군대를 갔는데 우리 부하 그러니까 내 밑에 있는 애가 밥만 먹으면 이 녀석은 그 양치질을 화장실에 가서 했는데, 근데 화장실에서 무슨 양치질이요? 근데 하여튼 걔는 밥만 먹으면 화장실에서 양치질을 해요. 그때가 벌써 30몇년 전인데. 근데 우리는 뭐 그렇게까지는 안 하고 그냥 이제 저녁에 자기 전에 양치하고 자면 된다고 생각하고 그냥 살았어. 그러다 보니까 확실히 이빨이 약해져 가더라고. 걔가참 똑똑한 애였어. 난 지금은 이제 무조건 밥 먹으면 3분 내에 양치질을 합니다. 화장실이건 어디건. 해보니까 입안이 그렇게 개운하고 좋을 수가 없어. 솔직하게 물어볼 테니까 답을 해봐봐요. 지금 저녁을 먹고 양치하고 오신 분하고 솔직히 이따 잘때 하려고 안 오신 분하고 둘 중에 하나 손을 들어봐요. 예. 저녁을 먹고 양치를 하고 오셨다. 어, 혼내리시고 이따 저녁에 하려고 아직 안 했다. 어, 여자분들을 잘 들으세요. 핸드백에 화장품만 넣지 말고 꼭 치약 칫솔을 넣어 가지고 다니세요. 그래서 꼭 부탁드립니다. 음식만 먹으면 바로 양치를 하세요. 그러면 운명적으로 안 좋은 이빨을 가지고 태어났을지라도 관리를 잘하면 그래도 훨씬 그냥 놔두는 것보다는 훨씬 낫습니다. 아멘. 에이, 에이, 에이. 이제 알았지, 이 그러니까 밥 먹으면 바로 뭐 하자? 양치 하자. 간식 먹고 나면 바로 뭐 하자? 가만히 하다 보면 이제 이것도 제이 귀찮지. 그러니까 간식은 안 먹어버려. 왜? 아유 안 먹을래. 왜? 또 이빨 닦아야 돼. 한번 안 먹어. 그럼으로 인해서 날씬해지거예요 우리 교회에 뚱뚱한 권사님 있어. 우름마우고 비슷한 권사님. <laughs> 꼭 나만 보면 그래. 내가 뭐라고 안 해도. 아우 목사님 나는 이렇게 먹는 것도 없이 살이 지나 몰라요. 나는 또 순진해서 그 말을 믿었어. 밥만 안 먹지 다 먹어. 계속 먹어. 본인이 의식이 없는 거야. 여러분 생각해 일본에 가면 우리는 씨름이고 일본은 뭐라고 그래요? 스무. 나는 그 스무 선수 보면 어쩌면 다 형제감 같아요. <laughs> 똑같아 다. <laughs> 볼록볼록해. 떡 응. 그냥 이렇게 해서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는. 그런데 <laughs> 그그 스무 선수들을 보면 아주 막. 붕어빵 찍어놓은 것처럼 이렇게 다똑같게 생겼어. 아주 먹고 자고, 먹고 자고 계속 두끼만 먹고 그냥 잔대 뭐하니라고? 네? 몸을 뭐하니라고? 네, 불린이라고. 그러니까 쓰모는 해서 인기는 있고 좋을지 몰라도 몸은 망가져가 그러니까 그 사람이 스무를 안 했으면 얼마든지 건강하게 날씬하게 살 수도 있으니까 아하, 그 노력에 의해서 얼마든지 사람은 달라질 수가 있다. 뭔 말이 이해가 되죠? 그 스무 선수가 밥을 먹었습니다. 조금 먹었어. 그러면 이렇게 말해. 아, 먹기는 먹었는데요. 그냥 먹은 것도 없어요. 배고파요. 근데 갈비씨가, 빼짝 마른 갈비씨가, 아유, 나배 터지게 먹었네. 그래서 그 놈을 다 먹은 걸 쏟아놓으면 누가 더 많이 먹었을까? 아, 먹기는 먹었는데요. 그냥 간에 기빌도 안 가요. 그게 많이 먹었을까? 아, 한 숟가락도 안 들어. 배 터져요. 누가 더 많이 먹었을까? 내가 무슨 얘기, 감정을 믿지 마라. 인정을 믿지 마라. 시작. <laughs> 공부를 잘하는 애들은요. 무지하게 공부해 놓고도 아, 유 얼마 못 했네. 아, 유 얼마 보냈 근데. 근데 진짜 못 하는 놈은요. 조금 해 놓고 아, 머리 터져. 엄마 머리 터져. <laughs> 아이고, 네 머리가 터지는 게 아니라 <laughs> 내 머리도 터진다. 네. 조금 해놓고 막 무지역이 한 것처럼 느끼는 거. 그러니까 부자는 몇 백만 원, 몇 천만 원을 벌어도 아 이거 얼마 못 벌어 이러는데 노숙자는 야 아, 십만 원만 벌면 아여흘는 버티겠다. 아이 진짜 감정을 믿지 말아라. 시작. 그 감정은 내 주관적이기 때문에 객관성이 없다. 그 말이에요. 네 번째는 생활 습관도 운명이 있고 노력이 있어요. 저, 우리 엄마는 예수를 안 믿었었어요. 원래 우리 집안은 불교 집안이었으니까. 거기다 대고 우리 엄마는 점치고 이런 걸좀 좋아했어요. 그러니 뭐 나를 놔뒀겠습니까, 우리 엄마가. 이제 점을 봤더니 <laughs> 그, 그분이 그러더래. 내 사주에 영맛살이 꼈다네. 영맛살이. <laughs> 영맛살이라는 그러니까 게 뭐냐면 늘 분주하게 여행을 하고 다니도록 된 애군이란 말이요. 그러니까 나는 헐헐 이렇게 돌아다니는 그런 그, 그런 체질이란 말이요. 4주 8자상. 그런데 나는 어렸을 때는 공부를 잘안 했어요. 솔직하게. 나가 노, 노는 게더 재밌어요. 뭐가 껴서? 영마살이 껴서. 나는 어렸을 때 정말로 힘든 날이 언제였냐면 하루 종일 비 오는 날이 있습니다. 허 감옥에 갇혀 있는 것 같아. 하루 종일 비 오면 나가지도 못하고. 그냥 계속 집에만 있어야 되니까 힘들었어요. 그런데 내가 예수님을 믿고 철이 들면서 지금은 하루 종일 비가 와도 괜찮고, 하루 종일 눈이 와도 괜찮고, 하루 종일 해가 떠도 괜찮고, 다 괜찮아. 왜? 햇뜨면 했뜬 대로 할 일이 있고, 비 오면 비 오는 대로 할 일이 있고, 눈이면 눈 오는 대로 할 일이 있고, 지금은 나가도 괜찮고, 그냥 방에 하루 종일 있어도 괜찮아. 나는 얼마나 내가 체질이 이, 이 탄력이 좋으냐면요, 아, 비행기를... 열, 막, 뉴욕 같은 데 가려면 14시간 뭐 이렇게 타야 돼요? 14시간을 타도 아까워. 하, 아, 왜 이렇게 빨리 오냐, 그려. 그런 걸 체질이라고 그래. 내가 최고로 오래 탄게 45시간까지 타봤어. 비행기를 막. 그런데도, 어이씨, 아이고, 좀더 탔으면 그래. 이런 걸 체질이라고. 그런데 놀라운 거는 화장실 한두 번 가고 꼬박 14시간을 앉아있어, 내가. 얼마나 체질입니까 그죠? 꼬박 앉아서 나가지도 아니야 그렇게 영맛살 낀 내가 그렇게 앉아있는 것을 좋아해 바뀌었어 그런데 요 얘기입니다 그렇게 앉아있기를 좋아하는 나에게도 그래도 돌아다니는 것이 더 좋은 기질은 숨어있더라고 알아듣나 모르겠네 에에에 자, 그렇다면, 내이 생각을 해본 거야. 만약에 하나님께서 나를 이런 큰 교회에 부임헌 담임 목사로 보냈으면 나는 힘들었을 것 같아. 왜? 부임하면 특징이 못 나가게 해. 그러니까 담임 목사 청빙 첫 번째 조건이 부흥이 나가지 마라. 그거요. 그래서 부흥사가 다 없어져 버렸어. 응? 왜 부흥사가 없어졌냐? 근교의 목사님들을 내보내주지를 않여. 다 묶어놨어. 다 묶어놨어. 그러니까, 아니, 부흥이를 다녀야 부흥사가 되는데, 뭐, 나, 아니, 그뭔 부흥사야? 계속 보세 나는 그렇게 하면은, 그렇게 하면은 내가 적응을 해서 하지. 그런데, 아마 지금쯤은 죽었을지도 몰라, 내가. 왜? 애 짜져서. 애 짜져서. 적응은 하지만 힘든 건 힘든 거지. 그러니까 하나님이 오죽 알아서 개척을 시켜서 훨훨 훨훨 뭐에 맞춰서, 영맛살에 맞춰서, 그거를 오늘 말씀으로면 뭐에 맞춰서, 운명에 맞춰서, 내가 지금 그 얘기를 계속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의 노력을 반대방, 운명의 반대 방향으로 오지 말고, 운명과 무슨 방향으로... 같은 방향으로 해라 아 이렇게 설교하기가 어렵습니다 목사래도 이게 있어요 닭을 부하해서 키우면 키웁니다 꿩을 부하해서 키우면 키웁니다 근데 닭도 부하해서 키우면 키우고 꿩도 부하해서 키우면 키우는데 야생꿩을 잡았다 키우면 죽어버립니다 왜냐면 야생꿩은 이미 뭐 어떻게 돼 버렸어? 지가 막홀로로로로 달려다니다가 가둬놓으면 헐헐 죽어 그냥 애자져서 죽어버려. 그러니까 그 꿩은 뭔 살이 꼈어. <laughs> <목소리도> 아하. 사람도 다 습관이 다른데, 습관이 다른데, 가만히 앉아서 책 보는 걸 좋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 그 사람을 막 돌아다닌 일을 하고 살으라면 얼마나 힘들었어요. 그러니까 그 사람은 연구하는 일을 시키면 좋아. 생활 습관상, 체질상. 헐헐 돌아다니기 좋아하는 사람은 출장 내보내는 일을 시키는 거야. 적성이라고 그래 그것을 뭐라고 그런다고? 적성 그 적성이라는 게 다르게 표현하면 그가 타고난 운명이란 말이야. 아하 계속해서 지금 제가 여러분에게 강조하는 얘기가 운명과 노력은 조화를 이루어야 된다 이 조화를. 에, 시작. 물론 하나님은 뭐 전능하시니까 얼마든지 다 하실 수 있고 인간은 노력하면 얼마든지 되지만. 내가 이렇게 말하면 사람들은 내가 굉장히 적극적이고 내가 굉장히 비유도 좋고 그런 줄 알아. 안 아, 그래? 나 내려가면 말잘안 해. 얼마나 수중음을 많이 탄다고? 믿지를 아니어 사람들이. 나는 여자 앞에 서면 얼굴이 발간해져 가지고 한 마디도 못했던 사람이오. 또안 믿네? 근데 왜 이렇게 말을 잘해요? 잘 들어. 왜 잘하냐? 내가 고민을 왜안 했겠어? 내가 목사될 사람이 앞에 앉아있는 교회는 남자보다 여자가 더 많은데 여자 앞에서 수줍음 타가지고 설교를 말을 못하면 목회를 하지 말아야 된다는 얘기이일안 된다고 안면을 내리 깔은 거예요. 그래서 나는 설교할 때는 막 안면 깔고 막 해. 그런데 그렇게 적극적인 것 같아도 여전히 내 속에는 수줍음이 그대로 남아있더라, 그 말이에요. 그게 어디서 내려가보면 거기서 이제 내 본래 모습이 나와. 나보다 수줍음을 더 많이 타는 경상도 사나이가 있으니 그게 김문은 목사님이요. <laughs> 이 친구는 전화를 안 해, 전화를. 맨날 형님, 형님 그래 놓고, 어, 어쩌다 전화 오면 부흥이 부탁하느라고 그거 하나 유일하게 전하는 그거요. 왜냐하면 이제 아무리 소비를 해도 안 되니까 이제 나오고 친한 줄 알으니까 아이 그러면 자네가 이사람아 장목사님한테 부탁 좀 해봐. 그때서 형님 전 전데요. 그 거기 부흥이 좀 가주세요. 내가 알았어 알았는데아 평소에 전화 좀 해봐. 평소에 형님이 아세요. 나도 못해. 설교할 때 보세요. 그런 사람인가? 아니잖아요. 그러나 내려오면 본성이 피요가 없다니까 그게 내 운명이다. 내가 타고난 체질 그런데 그거를 내가 이렇게 바꿔서 오늘 요만큼이라도 한 거야. 근데 아무리 바꾸고 또 바꿔도 아무리 바꾸고 또 바꿔도 내 마음에 남아있는 그래서 저는요. 돈 갖다 주라는 건 내가 비교적 잘 갖다 줘도 받아오라고 해가지고 거의 받아온. <laughs> 어렸을 때부터. 어렸을 때부터. 근데 막상 세상을 살아보니까 갖다주는 거는 별로 도움이 안돼요 받아오는 걸 잘해야 되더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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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집 사람이 훨씬 잘 받아와. <laughs> 왜이래 아하, 아무리 인간은 끊임없이 노력하면 바뀌어 가도 그 근본은. 역시 그 근본은 역시, 그러니까 근본에 맞는 노력을 해라. 시작, 말을 바꾸면 운명에 맞춘 노력을 해라. 시작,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부흥사로 이렇게 쓰시는 것은 내가 타고난 생활 습관에 부흥사가 딱 맞는 것 같아요. 그런데요, 목회자를 계속 부흥이 보내면요. 아휴 힘들어서 부흥이못 다니겠어요. 우리는 하나도 안 힘들어. 이런 걸 체질이라고 그래. 그러나 어떤 목사님은요, 부흥이 계속 가면요, 아유, 하나님, 나 힘들어서 못 해먹겠습니다. 이렇게 재밌는 게 그렇게 힘들대요. 아, 그런 걸 생활 습관 체질이라고 그래. 체질, 체질. 에, 그래서, 유전된 생활 습관에다가 노력을 붙여라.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재능도 있어요. 뭐또 재능도, 재능도 운명의 재능이 있고 노력의 재능이 있어요. 자, 그러면 이 어디까지 이 노력으로 운명을 극복해 갈 거냐? 이제 게 중요한 건데, 아, 말은 그래요. 타고난 애가 노력하는 애못 이기고 노력하는 애가 즐기는 애못 이긴다 어, 시작 계속 지금 여러분 머리가 튀어가고 있는 건 느끼세요? 처음은 어리허던 이지현은 지금 많이 야물어져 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결국 세상은 누구 거다 그럼, 그럼 여러분이 저를 잘 보세요 제가 오늘 보는 게 아니라 TV에서도 많이 봤잖아 제가 지금 대한민국에서 목사님들 중에 나보다 설교 더 많이 하는 목사님 있으면 나보라고 그래 봐. 그러면 막 나옵니다. <웃음> <웃음> 그런데 많지는 않을 거야. 그렇게 설교를 많이 하는데도 내가 왜 그거를 다 해내냐? 간단합니다. 즐기는 거예요. 즐기는. 만약에 내가 설교할 때, 아이씨. 아, 내 광희가 언제서 한다 게가지냐? 아, 이랬으면요, 벌써 힘들어서 그만뒀었어요 근데 나는 펄러든지, 펄러든지, 설교뿐만은 아니요. 예, 지난주간에는 우리 대전시 목회자 침례교 연합 체육대회가 있었는데요. 나는요, 축구도요, 크게 즐길 수가 없어요. 축구도 막, 축구하고 나하고 뭔 상관이요. 내가 지금 뭐골링을 넣으면 뭐고 안 넣으면. 그래도 막 한국 가면 영원히 해볼 수 없는 이 축구 그냥, 그냥 꼭 흰눈 올때 기뻐 뛰어다니는 개 뛰어다니지 뛰어다닙니다 는 계속 우리는 포지션도 없어 막 저쪽 골대로 갔다가 막 이쪽 골대로 갔다가 딱막나 혼자 막막뛰어다니 어. 그 그런 선수를 멀티 플레이어야. <laughs> 그 왜냐? 어차피 이거 운동을 하는 거니까 기왕이면 어떻게 하자. 즐겁게 하자. 즐겁게. 기왕이여. <laughs> 여러분 운명을 최대한 좋은 노력으로 커버해 가시기를 바래요. <laughs> <laughs> 노력에 의해서. 얼마든지 사람은 달라질 수가 있다. 그러니까 여러분의 노력을 반대막 운명의 반대방향으로 하지 말고 운명과 무슨 방향으로? 같은 방향으로 해라. 그렇게 설교를 많이 하는데도 내가 왜 그거를 다 해내냐? 간단합니다. 즐기는 거예요.